여기서 다리가 이렇게 되지 않으면은 저희가 다리, 상대 다리가 펴져 있기 때문에 트위스트 훅, 훅을 걸기가 힘들어요. 그래서 상대를 밀어서 다리를 꺾어주셔야 돼요. 펴져 있으면은 상대 다리가 이렇게 펴져 있으면 저희가 이게 안 되기 때문에 항상 밀어서 상대 다리를 접어주셔야 저희가 훅을 걸기가 편해요. 이 훅만 걸었으면 이제 다 끝난 거예요. 이 상태에서 제 훅 건다리 있죠? 네. 앞으로만 빵! 그러면 빼. 자, 똑같이 고를 거예요. 그런데 상대가 너무 멀다. 그럼 그래. 상대가 너무 멀다. 그럼 그래. 이렇게 바꿔주세요. 그리고 한번 땡긴 다음에 위로 올려주시고 트위스트 훅 걸어주시고 백으로. 자, 한번 해보겠습니다. 하나, 둘.